경상북도의회 의원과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이정목 기자가 김대일 문화환경위원장을 만났습니다.
경상북도의회 의원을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김대일 문화환경위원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문화환경위원회가 무엇을 하는 곳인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경북도의 문화관광위원회에서는 어, 문화관광 그리고 체육 분야, 아, 또 경북의 환경 어, 정책 부분과 어, 또 자원, 산림, 아, 이쪽 우리 경북도민들이 일상에 접할 수 있는 그러한 어, 부분의 어떤 업무를 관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다면은 우리 문화환경위원회가 가지고 있는 핵심 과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핵심 과제와 이 최대 현안은 무엇이 있을까요?
예, 지금 우리 사회가 코로나와 또 고물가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아, 그러, 그러다 보니까 아, 지역의 문화예술단체라든지 문화예술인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고, 아, 이제 결국은 이제 이런 부분을 아, 저희들이 어느 정도 지원하고 해서 뭐 일자리를 만들어 나간다든지, 아, 예술인들을 지원한다든지 해서 아, 일차적으로 어, 그런 문화관광 정책이 좀 지역의 어떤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어, 부분을 아, 저희들이 좀 관심 있게 이렇게 볼 것이고, 그다음 어떤 최대 현안은 지금 뭐 어쨌든 저희들 경북도에서 아, 지금 문화관광 관련해서 출자 출연 구조개혁에 대해서 지금 어, 많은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아, 결국은 방만경영에 대해서 좀 효율적인 어떤 경영과, 아, 또 그리고 뭐 예산 절감 이런 부분에 지금 어, 중점을 두고 지금, 음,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해서 어, 저희들도 각계각층의 많은 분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정말 출자 추-, 출연 기관이 본래의 기능대로 이렇게 잘 역할을 해서 우리 경북의 문화관광 활성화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쨌든 저희들도 잘 이렇게 준비하고, 어, 옆에서 잘 좋은 대안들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그렇다면은 우리 위원장님 개인적인 어떤 집행부 감시 견제 역할에 대한 이 견해와 앞으로 계획은 좀 어떻게 세우고 계실까요?
음. 예, 뭐 의회 본연의 기능 중에 가장 중요한 게 결국 견제와 감시인데, 아, 물론 뭐 우리 집행부가 잘 준비하고 잘 하는 사업에 대해서는 저희들도 적극, 어, 공감하고 열심히 도와줘야 되겠지만은, 어, 그게 어떤 뭐 민생이랄까 우리 경북도의 어떤 나갈 방향에 역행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저희들이 정말 감시하고, 어, 견제를 통해서, 어, 그러한 어떤 뭐 방안을 또 대신 이래 마련한다든지, 어, 하는 그런 기능을 하겠고, 어, 또 그런 역할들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어, 뭐 도정질문이랄까, 도정질문, 또 행정사무감사, 예산 심의할 때 정말 꼼꼼하게 제대로 어떤 정책적 어, 대안을 마련할 수 있는 그런 의회, 의회가 될 수 있도록 어, 그런 기능에 충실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 뭐 평소에 현장을 잘 이렇게 이해할 수 있도록 어, 현장을 많이 찾고, 어, 또 필요한 부분은 뭐 전문가를 초빙한다든지 해서 정책에 대한 이해를 높인다든지 해서 어, 우리 의회가 정말 정책의회로 어, 갈 수 있도록 그러한 노력들을 이렇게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럼 끝으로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말씀 좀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뭐 서두에 이야기했지만은 아, 이제 문화가 국가 경쟁력이자 어, 지역의 어떤 발전의 동력이 되고 있고, 어, 또 정말 그런 어떤 어, 전략 산업이라는 인식을 가질 수 있도록 어, 또 저희들이 어, 문화 환경 부분에 있어 가지고 어, 산업적인 역할, 결국 일자리 창출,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도가 정말 어, 매진할 수 있도록 그런 어, 역할을 저희들이 옆에서 어, 분명히 할 것이고, 아, 그러기 위해 제일 중요한 어떤 현장 기능을 정말 체득하고 현, 현장의 어려움이라든지 아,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잘 이렇게 어, 새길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가지고, 그리고 결국 어떤 어, 현실적인 어떤 그런 부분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어, 전문가들이라든지 해서 소통하고 해서 늘 어떤 뭐 어, 우리 경상북도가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뭐 일자리 이런 고민들을 해결할 수 있는데 어떤 주안점을 두고 어, 저희들 의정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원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김대일 문화환경위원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